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속도로 하이패스에서 폭풍 후진을 하던 거지 같은 김여사 한 분 모시고 왔는데요. 제정신이 아니죠. 완전 어, 좀 막말로 예비 살인자입니다. 이런 거는 어, 일단 보고 얘기해요. 제목, 하이패스에서 역주행을 하던 김 여사가 내게 말합니다. 뭐해? 얼른 비켜! 길 막지 마! 원제, 하이패스 차선 잘못 탔다고 후진하는 사람. 우선 방탈하는 거 정말 죄송합니다. 그런데요, 저 어제 새벽에 진짜로 죽을 뻔했거든요. 해서 다들 경각심을 좀 가졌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글 써봅니다. 그러니까 어제 그 미친 아줌마도 이 글을 꼭 봤으면 좋겠네요. 헐. 어제 새벽 좀 많이 늦은 시각이었어요. 톨게이트 하이패스를 지나가려고 하는데 제 앞에 가고 있던 차가 갑자기 급감속을 하더니 그대로 멈춰버립니다. 와, 이거 진짜 빈말 아니고요. 제가 일 초만 늦게 인지를 했어도 백 퍼센트 사고 났을 거예요. 큰 사고. 그리고 깜빡이를 켜더니, 다시 하겠습니다. 그리고 깜빡이를 켜더니 대뜸 후진을 하네요. 순간 저도 당황했죠. 바로 비상등 넣고 빵빵 빵빵 클락션은 물론 하이빔까지 계속 쐈는데 그냥 무시하고 후진을 해요. 그렇게 제 차 바로 코앞까지 오더니 체감상 한 이십 센티미터 내외였습니다. 거의 붙을 뻔했죠. 찡! 운전석 창문을 내렸고 거기서 어떤 아줌마가 고개를 빼꼼 내밀더니 뭐해? 나 후진하는 거 안 보여? 비켜요 얼른! 라며 막 큰 소리를 치는데 이거요 진짜 그랬습니다. 어? 이게 뭐지? 나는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건가? 그런 건가? <laughs> 사람이요 너무 크게 당황을 하니까 진짜 저렇게 됩니다. 지금까지 인생 살아오면서 정말 처음으로 느껴본 거였어요. 인간의 언어로는 절대 설명이 안 되는 그 거지 같은 느낌. 여하튼 얼른 정신을 차린 후에 이때부터 물론 저도 극대노를 했죠. 아니 저기요 아줌마, 지금 뭐하는, 아니 미쳤어요? 방금 사고 날 뻔했잖아요. 뭐하는 거야? 이렇게 소리치니까 이 아줌마 완전 당당하게 하는 말. 뭐가요? 나는 저쪽으로 가야 하는데 이쪽으로 잘못 온 거예요. 나 후진 좀 하게 얼른 비켜봐요. 어, 뭐 하는 거야? 비켜!
저도 이런 거 많이 봤거든요. <laughs> 딱 이 지랄 하는 거야. 와, 진짜 순간 진심으로 쌍욕이 나올 뻔했는데, 하지만 저는 착한 사람이라 참았고, 아니에요. 사실은 했어요. 신발이라고. 그냥 지나가세요. 집으로 고지서 날아옵니다. 라고 소리쳤는데 이 아줌마가 아, 그게 되는 거야? 이러고는 슝 하고 가버리네요. 정말이지. 그 어떤 사과, 아니 민망함이나 그 어떤 부끄러움조차 보이지 않았어요. 진짜 단 일도 없었는데, 와, 할 수만 있다면 우리 할머니 댁에 있는 맷돌로 대가리 확 찍어버리고 싶었다니까. 그래도 천만 다행인 게 시간이 늦은 새벽이라 차가 많이 없어서 이 정도로 끝난 거지. 다들 쌩쌩 달리는 고속도로에서 급정거 및 후전, 후진이라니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진짜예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이 너무 늦은 새벽이었고 일단 차가 별로 없으니까 또 뒤에 있던 제가 하이패스 근처로 오면서 감속 운행을 했기에 안 죽고 살아있는 거지. 그냥 그대로 쭉 갔으면 적어도 사람은 안 죽어도 차는 죽었을 겁니다. 진짜로 큰 사고가 날 뻔했다 이거죠. 참고로 제 뒤에 오던 몇몇 차들은 빵빵거리며 옆 차선으로 갔고요. 창문 열고 욕하던 분도 있었습니다. 이런 신발 미쳤냐 이것들이! 하, 그동안 영상으로만 봤지 실제로는 처음 겪어보는 건데 제발 부탁드려요. 몇몇 정신나간 김여사, 김기사분들 톨게이트 차선 잘못 탔다고 거기서 딱 멈추거나 갑자기 차로 변경, 후진, 제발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러다가 진짜 다 죽어요. 다 죽어. 그러니까 만약에 길, 만약에 길을 잘못 들어섰다. 그럼 그냥 그대로 쭉 가가지고 그 다음 요구소에 그 다음 요금소에서 돈을 내거나 설령 그게 아니라 해도 고속도로 요금 통지서 집으로 날아오니까 그냥 가시라고요. 제발. 이거 진짜 위험한 겁니다. 끝으로 어제 그 당당했던 아줌마에게, 저기요 아줌마, 저는 어제 당신의 그 무지함 때문에 죽을 뻔했어요. 게다가 아줌마도 죽을 뻔한 겁니다. 그거 아세요? 댓글 일 번. 아이씨 미친 아줌마, 보는 내가 다 짜증이 나네. 블박 영상 틀고 들고 경찰서에 가가지고 신고하면 안 되나요? 이건 다른 사람 생명과도 관련이 있는 거잖아요. 나 같으면 절대 용서 안 해. 저 미친 아줌마. 대댓글. 그 아줌마 추정. 에이그 그냥 좀 비켜주지. 차도 없었다면서 괜히 난리네. 오히려 지 때문에 시간만 삼십 초 더 넘게 지났잖아. 대댓글. 너지. 네가 바로 어제 그 범인이지? 팅! 이 번.
어우, 진짜 저런 사람들은 운전면허 다 뺏어버려야 해요. 아니 뒤지려면 지 혼자 어디 저 멀리 논두렁에 가서 처박고 뒤져버리든가 뭐 하는 거야. 대댓글 그 아줌마 그냥 해주지 난리 피네. 지가 삼십 초 넘게 잡아먹었구만. 대대댓글 아니 이 아줌마 왜 이래? 미친 사람이네 진짜. 혹시 어제 그 아줌마는 아니겠죠? 설마. 덜덜덜덜덜. 삼 번 나 같으면 개쌍욕 박았을 텐데 쓴이가 참 착하네요. 대댓글 쓰니 사실은 저도 신발 이러면서 욕을 하긴 했어요. 당시 심장이 너무 벌렁거려서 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뭐 들리진 않았는 건지 그냥 가버리더라고요. 대댓글 그 아줌마 그냥 해주지 또 난리 피네. 지가 삼십 초 넘게 잡아먹었구만. 대대댓글 김여사 등판 끌끌끌. 야, 이 아줌마 모든 댓글에 이 지랄을 시전하고 있네요. 처음엔 뭐지 어그론가 했는데 그 정성이 어마무시해. 아무래도 진짜 그 아줌마 본인이 맞는 것 같아요. 이봐요 미친 아줌마, 너 그러다 진짜 죽어요. 이 댓글 진짜 다 달려 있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사 번 저는 미친 덤퍼한테 당할 뻔했네요. 대낮에 덤프트럭이 후진등 켜고 슬금슬금 다가오는데 아무리 빵빵거려도 계속 후진하는 거야. 참고로 제 뒤로 몇 대나 서 있었어요. 어우 미친. 그러다 저 멀리 어떤 트레일러가 빵 해주니까 그제야 멈추는데 또 이후 바로 앞으로 가버렸고요. 거의 몇 센치 앞까지 다가왔었습니다. 어우. 하, 뒷차들은 후진을 안 해주고 내 앞에 있는 그 미친 덤프는 계속 다가오고 뭐야 나 오늘 죽는 건가 했다니까요. 음, 정말 지금 다시 생각해도 그래. 그 자식은 미친놈이야. 오 번 톨게이트에서 근무를 하는 사람입니다. 하이패스에서 후진하는 사람 이거 의외로 많아요. 특히 대낮보단 야간에 그런 경우가 더 많은데 정말 보고 있는 저희도 사고가 나진 않을까 심장이 두근두근합니다. 그런 거 볼 때마다. 심지어 하이패스 차로에서 하차를 하고 직원이 있는 차로까지 걸어와가지고 요금을 받으라며 차로 부스를 손으로 두드리거나 야! 돈 받으러 와! 이씨! 이러면서 소리치는 사람도 있죠. 하, 정말 제정신 아닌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육 번 차선을 잘못 들어갔다고 역주행을 하는 사람이 있다니 기본적인 상식이 없는 사람은 운전하지 마세요. 그리고 쓴이가 이거 꼭 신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막말로 저건 살인 미수잖아. 칠 번 블박 있죠? 그럼 신고해서 상품권 발송해드리세요. 이런 거는 금융치료가 답입니다. 아니 나중에 돈 내는 거 몰랐다고 해도 그래. 거기서 어떻게 후진할 생각을 하는 거야. 미친 거야 뭐야. 뭐 잘 몰라가지고 아이고 돈 안 낸 걸로 나중에 벌금 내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다 해도 그래. 고속도로인데 거기서 멈추면 위험하니까 아이고 그냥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기본 상식 아닌가요? 헐. 팔 번 아줌마만 그런 거 아니던데요? 대댓글.
아니 얘는 또 뭐라는 거니? 아니 쓴이가 언제 아줌마들 다 싸잡았니? 진짜 같은 여자지만 개 쪽팔린다. 댓글 지워라. 구 번. 고속도로 주 최소 삼 회 이상 이용하는 사람입니다. 해서 진짜 별 그지 같은 경우 엄청 많이 보는데요. 하이패스 후진은 뭐 이제 기본이고, 하이패스에서 내리는 놈도 있고, 브레이크 등 안 들어오는 놈도 있고, <laughs> 잘못 빠졌다고 다시 돌아오는 놈도 있고, 졸음 운전하는 놈도 있고, 빗길에 슈마허 빙의한 놈, 이거는 진짜 미친놈이야. 등등 정신 나간 것들 진짜 오지게 보는데요. 전부 다 김기사였습니다. 솔직히 저도 김여사 대놓고 욕하는 사람이지만 우연인지 뭔지 내가 본 미친 것들은 죄다 김기사였어. 하루는 톨게이트 나오자마자 갈림길 딱 두 개 나오는데요. 어떤 또라이가 왼쪽으로 진입을 하다가 갑자기 멈추는 거야. 그러면서 오른쪽으로 가려고 용을 쓰는데 이게 여의치가 않으니까 조수석에서 어떤 아재가 내려요. 그리고 우리를 향해서 어이! 당신들 다 차 빼! 게다가 운전석도 아재였어. 달달달달달. 십 번. 솔직히 이거 같은 여자가 올린 글이라 넘어가는 거지, 만약 남자가 올렸으면 여혐이 어쩌고 저쩌고 전쟁터 됐을 겁니다. 십일 번. 이거 말고도 미친 사람 많죠? 야간 스텔스 차량, 하이빔 켜놓고 다니는 차량, 노 깜빡이, 회전 교차로 우선 통행 모르는 사람, 고속도로 일 차선에서 정속 주행보다 느리게 가는 차량, 또 그걸 같이 나란히 달려주는 이 차선 차량. 야, 이거 진짜 미치죠. 응. 킹라니, 자라니, 오라니, 고령자 운전, 무단횡단, 거기다 이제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차량으로 돌진하는 어린이 사기단까지. 운전이 점점 힘들어져. 농담 아니고 운전할 때마다 미션들이 너무 많아요. 늙어 사람이. 저도 뭐 운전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 했는데 그 별의별 사람 다 봅니다. 또 이런 말하면 또 아이고 씨, 어, 여혐 이럴 수 있는데 모르겠어요. 아까 저 써니는 남자를 많이 봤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성분들을 많이 본 거는 사실입니다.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느낌이에요. 운전을 너무 과격하게 하고 위험하게 해. 그러니까 입에서 저도 모르게 욕이 나오고 아이 저 새끼 뭐야 이씨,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이 젊은 남자였습니다. 이십 대부터 한 사십 대 정도. 그런데 딱 보자마자 어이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이 왜 저래, 이런 거는 어, 대부분이 어, 아주머니들 아니면은 어, 할아버지들. 어.
하, 이게 <laughs> 입에서 욕이 나오는, 즉 분노를 하게 만드는 거는 남자들이 많고, 어, 당황을 해서 깜짝 놀라게 하는 거는, 어, 여자가 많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어. 절대 이거 뭐 여혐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제가 보고 느낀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제일 싫어하는 게 야간 스텔스. 진짜 이거는 진짜 위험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야간 운전하는데 불을 아무것도 안 켜고 다니는 사람들 있죠. 자기 눈엔 보이니까. 뭐 몰라서 그런 건지 뭐 알고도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거는 진짜 위험한 겁니다. 진짜 위험해요. 어. 절대 그러지 마세요. 음. 감사합니다. 음?